일 다시 오 번의 일 번 문제예요. 다음과 같이 device들이 주어져 있고 A부터 E까지 문제에 답하는 문제예요. 먼저 파워에 관한 문제고 공급하고 있냐, 흡수하고 있냐, received, delivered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received는 받다라는 의미니까 absorbed랑 같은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delivered도 마찬가지로 배달하다 의미니까 supplied, 공급하다 의미와 같게 됩니다. 써놓을게요. 그 다음 파워를 하나씩 구해봅시다. 먼저 A는 어떻게 되죠? A는 에서 플러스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했을 때 반대, 서로 반대니까 공급하고 있는 게 될 거고요. A는 삼십 밀리와트가 되고 B는 B도 마찬가지로 삼십 밀리와트인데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흡수하고 있는 device고요. C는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삼십 밀리와트고 그 다음에 D는 마찬가지로 삼십 밀리와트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supply죠. 그러면 A부터 봅시다. 어떤 device가 삼십 밀리와트를 공급하고 있냐? A하고 D죠. 그 다음에 어떤 device가 영 점 영삼 와트를 흡수하고 있냐, 소모하고 있냐? 영 점 영삼 와트가 삼십 밀리와트죠. 따라서 B하고 C가 되고요. 얼만큼 파워를 received 했냐? device B가 같은 의미니까 삼십 밀리와트 써주시면 되고, 다음은 delivered divide B 하면 반대니까 마이너스 밀리와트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C에 대해서 C는 이거니까 반대죠. 삼십 밀리와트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